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팔월 십이일 월요일 제자도의 대가. 생각할 문제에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무엇이 필요하다고 가르치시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역설적 교훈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을 때에 어떤 충격을 받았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영광 중에 오시는 메시아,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할 성리의 메시아를 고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삼 일 만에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이야기하셨을 때에 그들은 도무지 이해하고 용납할 수 없는 충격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진정한 제자도의 원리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마가복음의 시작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지만 제자들은 이 사실을 알고 우왕좌왕했을 것입니다. 처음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고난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자들이 그분이 누구인지 알게 되자 당신이 가셔야 할 길을 공개하셨습니다. 그분은 많은 고난을 받고 거절 당하고 죽임을 당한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의 말은 큰 고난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께 도움과 위안이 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말은 잃어버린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목적에 일치하지 않았으며 예수께서 친히 모본을 보이심으로써 가르치려 오신 자기 생의 교훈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셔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공개했을 때 그런 일이 예수님께 결탄코 일어나지 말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이루시, 이루시려고 하시는 온 인류의 구원의 큰 계획을 간과해 버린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를 향하여 사탄아 물러가라라고 엄중한 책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분과 동일한 목표, 즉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십자가형은 로마 시대의 가장 잔인하고 굴욕적이며 위협적인 사형 집행 방법이었습니다. 모두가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니 과연 누가 예수님께 대한 헌신을 나타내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싶어 하겠습니까? 놀랍게도 예수님의 교훈은 역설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영광만을 원하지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생명을 얻으려면 죽어야 하고 영광을 얻으려면 고난을 싫어하지 말아야 될 역설적 교훈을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영원한 생명은 자기를 잃음으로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엄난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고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요, 그것이 구원의 길이요, 그것이 생명의 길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자도의 대가일 뿐 아니라 그 위대한 가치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습니다. 생명을 버리는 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을 찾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기독교의 신앙의 역설이다. 반대로 온 세상을 얻었지만 영생을 잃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남미 선교 중 순교한 미국 선교사, 미국 침례교 선교사 짐 엘리엇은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사라져버릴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그는 유명한 대학 최고의 엘리트였습니다. 그의 친구 다섯 명과 함께 복음을 알지 못하는 미지의 땅에 가서 그들은 복음을 전하기도 전에 잔혹한 공격을 받고 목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몇 년 후 그의 아내들이 그곳에서 자기의 남편을 죽인 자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랑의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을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업신여김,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역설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자신을 버리는 것, 그것이 복음의 요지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을 포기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요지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사는 것, 그것은 낭비하는 인생이요 멸망하는 인생입니다. 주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정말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며 너희 전부를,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영광스럽고 놀라울 것입니다. 땅의 것을 심고 하늘을 거두고 순간적인 사라질 인생을 심고 불멸의 인생을 수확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그 놀라운 복음을 위한 투자를 해보지 않으시렵니까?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의 죄악적인 정욕을 지배하는 것이며 그렇게 하는 것이 불리한 경우라도 그리스도인의 예절을 실천하는 것이며 궁핍하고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의 필요를 깨닫고 그들을 구제하기 위하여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며 나누어 줌으로 우리의 재물과 인내력이 허비될지라도 집 없는 고아들에게 우리의 마음문을 여는 것이다. 이것이 주를 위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지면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의 왕관을 얻는 십자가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영광만, 늘 기쁨만 얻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영광의 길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고 하는 예수님의 교훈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워서 이 길을 피하고 싶은 우리의 비급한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고 주님의 모본과 은혜를 힘입어 영원을 위하여 충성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고난의 짐을 지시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따라 영광에 이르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늘을 위하여 심는 자는 영혼을 거둘 것입니다. 땅을 위하여 사는 자는 하늘도 땅도 잃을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영혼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